많은 분들이 부동산이 앞으로 떨어지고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웃기는 소리라고 그러는데, 일본도 우리나라도 베이비붐 세대가 왕창 태어나가지고 집을 사면서 집값을 올렸거든요. 근데 일본은 베이비붐 세대의 내 집 마련이 끝났습니다. 우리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인구 대비로 볼 때 베이비붐의 기간, 일본이 거의 두 배쯤 되거든요. 가구당 순자산을 우리나라는 팔십오 퍼센트가 부동산이에요. 재산이 부동산밖에 없는데 끝나면 쇼크가 더 클 거예요. 버블의 붕괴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금년인지 내년인지 그건. 책과삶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창희라고 합니다. 지난 오십이 년 동안 금융투자업계에서 일을 해왔고, 현재는 행복백세 자산관리연구회 대표의 직책으로 어떻게 하면 현역 시절에 준비를 잘해서 행복한 노후를 맞을 수 있을까, 이런 데에 대한 연구와 강의, 언론 기고, 또 유튜브 활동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인데요. 제가 오십이 년 동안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많은 분들이 투자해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 어떻게 하면 주가 예측을 잘하고 어떻게 하면 부동산 예측을 잘해서 돈을 벌까, 이게 노후 준비라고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인생 설계에 맞는 자산 설계를 해야 된다. 그리고 특히 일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그런 일을 해왔는데, 그래서 이번에 제가 인생 설계와 자산 설계 총론에 대해서는 제가 원고를 쓰고, 그 다음에 주식 투자, 펀드 투자 전문가인 신상훈 박사가 펀드 투자와 주식 투자의 방법에 대해서 일부를 쓰고, 그 다음에 연금 전문가인 유치영 박사가 연금 문제에 대해서 원고를 써서 삼 부작으로 이런 책을 내게 됐습니다. 제가 노후 설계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노인들이 듣는 얘기 아닌가. 저도 이제 금년에 칠십팔 세인데 지나고 보니까 젊은 시절에 그런 준비를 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지 않았으면 안 되는구나, 뒤에 와서 깨닫게 됩니다. 근데 지금 나이에 깨달아도 준비할 시간이 없거든요. 저는 그래도 행운이었던 게 뭐냐면, 젊은 시절에 우리보다 이십 년, 삼십 년 고령사회에 앞서가는 일본에서 연수를 받고 근무를 하면서 젊을 때부터 나이 들어서도 뭔 일하고 살 건가, 그런 준비를 하는 사람들을 미리 보고 저도 그런 간접적인 경험으로 준비를 할 계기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우리 후배 삼공오공 세대분들도 제가 경험한 것과 같은 간접적인 경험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제가 삼공오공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노후의 삼 대 불안하면요, 첫째가 돈이고 둘째가 건강, 셋째가 외로움이거든요. 노후의 돈, 건강, 외로움, 이 삼 대 불안에 대비하기 위해서 현역 시절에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근데 그 자산에는 뭐가 있냐면, 첫째가 실물 자산이죠. 주로 부동산입니다. 두 번째가 금융자산, 세 번째가 뭐냐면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데 인적자산, 자기 자신입니다. 저는요, 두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나라는 재산하면 부동산밖에 없는 게 문제입니다. 부동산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리고 금융자산이 너무 적고요. 금융자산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투자상품을 활용해야 되는데, 투자상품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투자에 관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투자에 관한 공부를 하면 뭐냐? 주가 예측, 부동산 예측, 온갖 유튜브에서 날만 서면 오릅니까 떨어집니까 뭐 사야 됩니까, 이것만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고 원칙을 지켜가면서 장기 투자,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기 자신, 우리가 직장인들은 회사에서 일을 합니다. 근데 그 일은요, 엄청난 금융자산입니다. 월급 나오죠, 보너스 나오죠, 퇴직금 나오죠. 직장인은 일에서 성공해야 됩니다. 가장 큰 투자 엔진은 자신의 직업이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요, 얼마 전에 보니까 우리나라 이십 대 남성 주식 투자자가 일 년에 주식을 투자를 하는데 샀다 팔았다 몇 번 하냐면 예순여덟 번을 샀다 팔았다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요, 일주일에 거의 두 번씩이니까 꿈에도 나타납니다. 이러다가도 그 생각이 됩니다. 잘못하면 도태되거든요. 그리고 어쩌다 한 번은 모르지만 일 년에 예순여덟 번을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계속 마실 수도 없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투자라고 하면은 그런 투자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생각도 좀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 책을 쓰게 된 겁니다. 부동산이 나쁜 건 아닌데 우리나라는 문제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물가 구매력 평가 환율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가구당 순자산을 계산해서 발표했는데 우리나라는 육십이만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팔억이 넘지요. 그런데요, 이웃나라 일본은 오십이만 달러입니다. 우리가 일본보다 부자라는 겁니다. 일본이 우리보다 몇십 년 앞서서 자본 축적을 시작한 나라고, 그다음에 일찍 선진국 되고 연금도 우리보다 몇십 년 앞서서 도입한 나라인데요. 가구당 순자산으로 보면은 일본보다 우리가 많다는 겁니다. 부자라는 거예요. 믿어지지 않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가구당 순자산을 분해를 해보면요, 우리나라는 칠십오 퍼센트가 부동산입니다. 젊은 사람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퇴직한 사람들만을 대상으로 하게 되면요, 팔십오 퍼센트가 부동산이에요. 근데 부동산은 나중에 노후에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 건너방 팔아 쓰고 이번 달에 화장실 팔아 쓰고 이럴 수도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금융자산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재산 이꼴 부동산인데 부동산 가격이 비싸니까, 그리고 비중이 크니까 부자처럼 보이는 겁니다. 먹고 살 건 없는 거예요. 그게 큰 문제입니다. 부동산과 금융자산의 적정한 비중을 맞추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겁니다. 부동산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리고 만약에 재산이 부동산밖에 없는데 오 년 후가 될지 십 년 후가 될지 그건 알 수가 없지만은 우리나라도 인구가 줄고 저성장 시대, 그다음에 노인들만 남고 이랬을 때 이웃나라 일본이 경험한 것처럼 장기적인 부동산 가격 하락 현상이 나타나면 재산이 부동산밖에 없는데 어떻게 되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이 얼마나 비싼지 간단히 일본과 비교를 한번 하게 되면은 우리 남한 땅 넓이가 일본 땅 넓이의 약 사분의 일입니다. 십만 평방킬로미터거든요. 일본은 삼십팔만 평방킬로미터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남한 땅 넓이는 일본 땅 넓이의 약 사분의 일입니다. 그런데요, 재작년 가격으로 우리 남한 땅을 다 팔았다 가정하면 일본 땅 다 판 돈과 비슷합니다. 그 말은 땅 넓이는 사분의 일인데 땅값은 사분의 삼이다. 이 말은요, 우리나라 평균 땅값이 일본 평균 땅값의 네 배 비싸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일본이 부동산 버블으로 난리가 났을 때인데요. 그때 일본에서 제가 근무를 하면서 들은 얘기인데, 그때 일본 땅을 다 팔면 우리 남한 땅 다 판 돈의 열다섯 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일본이 부동산 버블로 난리 났을 때는 우리 남한 땅 땅값이 일본 땅값의 십오분의 일이었는데 지금은 십오분의 십오 같으니까, 이 말은 지난 삼십 년 동안 일본 집값 땅값은 왕창 떨어지고 우리나라 집값 땅값은 왕창 올랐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분들이 부동산이 앞으로 떨어지고 오르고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웃기는 소리라고 그러는데, 그게 지금 뭐냐면 노후 대비로 자산관리를 한다고 볼 때는 이렇게 지금 일본에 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 이 부동산이 어떻게 될 건가도 생각해보고 적정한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동안에 장기적으로 우리나라 부동산이 오른 이유가 뭐냐면, 첫째는 일본도 우리나라도 농경 문화를 가진 나라, 정착해 사는 나라이거든요. 이런 나라 사람들은 집에 대한 집착이 강합니다. 그게 신분의 상징이고, 일본도 그랬어요. 근데 집값 땅값은 떨어져, 애들은 줄고 노인만 남어, 경제는 어려워져. 그렇게 되니까 에이, 집 없으면 어때? 빌려 살면 되는 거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우리는 그때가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그때가 오면 어떨 건가. 근데 또 하나는 일본도 우리나라도 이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대전 끝나고 나서 이후에 베이비붐 세대가 왕창 태어나가지고 집을 사면서 집값을 올렸거든요. 근데 일본은 베이비붐 세대의 내 집 마련이 끝났습니다. 우리는 아직 안 끝났습니다. 끝나면 어떻게 될 건가? 인구 대비로 볼 때 이 애를 많이 낳는 베이비붐의 기간, 출산율, 일본이 거의 두 배쯤 되거든요. 끝나면 쇼크가 더 클 거예요. 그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도시화입니다. 시골에 살던 사람들이 서울로 이주하면서 집을 사니까 집값을 올린 거예요. 조정래 작가의 아리랑이라든지 태백산맥, 한강 이런 걸 제가 유튜브로 듣고 있는데, 그 한강이라는 그게 오십 년대 후반부터 칠십 년 그 무렵까지 쓴 게 한강이거든요. 보면 시골에서요 살기 어려우니까 서울로 와서 청계천, 미아리 이런 데 무허가로 집 짓고 살다가 그 사람들이 집을 다 사게 되니까 집값을 올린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도시화율이 몇 퍼센트냐? 도시화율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인구 중에서 도시에 사는 사람 인구 비율이거든요. 세계에서요, 싱가포르, 홍콩 같은 도시국가, 도시국가는 도시화율이 백 퍼센트거든요. 이런 나라를 제외하면 우리나라 도시화율이 세계에서 일 등, 이 등이에요. 구십일 퍼센트. 제 시골에 친구가 있는데요. 얼마 전에 전화했는데 그 동네 막내가 칠십오 세래요. 도시화로 해서 집을 사가 집값 올리는 시간도 끝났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도 뭐가 있냐면은 선진국의 경우에는요, 실물로 부동산에 투자하는 게 너무나 골치가 아픈 거예요. 선진국은 세입자의 권리가 너무 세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세를 줬는데 세를 안 낸다. 못 내보내요. 소송해야 돼요. 우리도 지금 세입자들이 너무 골치 아프게 해서 미치겠다고 그런 사람들 많이 있거든요. 점점점 세입자의 권리가 세지는 거예요. 선진국에서는 보통 사람이 너무나 실물로 부동산 투자하는 게 힘드니까 리츠라든지 부동산 펀드 같은 간접 투자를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게 아니고. 근데 리츠나 부동산 펀드는 펀드이기 때문에 금융자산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말씀드린 그런 얘기, 농경 문화를 가진 나라의 자기 집에 집착, 그 다음에 베이비붐 세대가 집을 사면서 집값을 올린 거, 그 다음에 도시화 과정에서 집값이 올라간 거, 그 다음에 우리도 선진화가 돼가면서 결국은 부동산 직접 투자가 너무 힘드니까 간접 투자로 옮겨가는 거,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앞으로 부동산에 대해서 생각을 좀 바꿀 필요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버블의 붕괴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금년인지 내년인지 오 년 후인지 그건 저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는 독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노후 대비 하면은 돈, 그러니까 투자를 해야 된다. 투자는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근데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예측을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릅니까 떨어집니까? 뭐 사야 됩니까? 저는 그게 아니고 투자를 한다고 할 때 전문가를 만나가지고 좋은 투자 대상을 물건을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자를 할 때 부동산과 금융자산의 적정한 비율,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얼마든지 폭락이 올 수가 있고 폭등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투자에 따르는 리스크, 불확실성입니다. 잘 될 수도 있고 잘못 될 수도 있다. 우리는 투자를 위험이라고 많은 분들이 그런데 저는 위험이라는 말은 잘못됐다고 봅니다. 위험은 폭탄 터져 죽을 위험, 홍수 나서 죽을 위험, 그때 위험이에요. 그 불확실성에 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뭔가 불측의 사태를 만나서 폭락했을 때는 그게 육 개월 후가 될지 일 년 후가 될지 이 년 후가 될지는 모르지만 그 시기가 지나가면 우량 물건이라면 다시 오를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좋은 물건을 골라야 되는데 아무리 좋은 물건을 골라도 신이 아닌 이상 백 퍼센트 우량 상품을 고른다는 보장이었기 때문에 다섯 종목, 열 종목, 스무 종목에 분산 투자하세요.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장기 투자, 분산 투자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얘기하면 다들 짜증을 냅니다. 바빠 죽겠는데 오릅니까 떨어집니까? 그 얘기만 해주세요. 근데 그런 게 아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 분산 투자 원칙을 지켜야 된다. 내 인생 설계에 맞는 자산 설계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받아들이는 건 독자분들의 몫이죠. 이십 년, 삼십 년 후에는 우선요, 수명이 늘어날 겁니다. 백 세 시대가 그냥 보편화된 시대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백 살까지 뭐하고 살 건가? 우선 돈 때문에도 그렇지만은 두 번째는 부부의 화목을 위해서 그렇고, 그다음에 아까 말한 건강, 외로움 이런 것 때문에 뭔가 일을 갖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온 거예요. 옛날에는 육십 살, 요즘 오히려 오십일 점 팔 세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퇴직해가지고 백 살까지 산다고 되면 도대체 사십 년, 오십 년을 뭐하고 살 건가? 돈만의 문제가 아니고 건강을 위해서 그렇고 외로움을 위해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부부간의 화목을 위해서 그렇고, 그리고 보람 있는 삶을 위해서도 그렇고, 뭐하고 살 건가? 생각보다 오래 산다, 뭐하고 살 건가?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보다 오래 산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뭐냐면은 우리는 평균 수명에서 지금 내 나이 뺀 만큼 앞으로 더 살겠지 이렇게 계산하는데 그게 아니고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살아남을 확률이 있는데요. 그걸 이십 퍼센트 생존 확률 연령이라고 하는데 이십 퍼센트 생존 확률 연령까지는 산다 이렇게 생각하고 노후 준비하는 게 상식이거든요. 팔십 년생, 금년에 만 사십오 세입니다. 이분들의 이십 퍼센트 생존 확률 연령을 전문가 도움을 받아서 계산해 보니까 남자가 백 살, 여자가 백두 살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백 살까지 산다고 생각하고 노후 준비해야 된다는 게 첫째고요. 최소한 최빈 사망 연령, 가장 많이 돌아가시는 나이거든요. 최빈 사망 연령까지는 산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 나이가 우리나라는 구십이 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거나 다섯 명 중에 한 명의 사람을 확률 백 세를 염두에 두거나 아니면 구십이 세를 염두에 두거나 생각보다 오래 산다.